오늘은 프로이트의 성 이론 20강 전희와 사정입니다. 프로이트는 섹스하기 전에 준비하는 운동인 전희가 꼭 필요하다고 강조하는데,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이를 무시하고 곧바로 들어가서 섹스를 하니까 지속시간이 짧아져서 불만이 생깁니다. 프로이트는 전희가 흥분을 일으켜서 완전한 만족인 사정에 이르게 된다고 말합니다. 충분한 전희에 재미를 못 느끼면 그 후 섹스는 형편없어져서 차츰 성욕이 훨씬 줄어듭니다. 자, 오늘은 교재 77페이지 위에서 셋째 줄부터 하겠습니다. 77페이지 위에서 셋째 줄 Fore Pleasure Mechanism, 제목은 전희 메커니즘입니다. 이 fore pleasure, fore란 말은 앞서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정하기 전에 쾌락이란 뜻이겠죠. 사정 쾌락이 이제 end pleasure, 최종 쾌락 혹은 gratification pleasure, 만족 쾌락, 완전한 만족 쾌락, 이 완전한 만족이라는 뜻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하여간 본문 내용에 들어가면 But the role which devolves upon the erogenous zones is clear. 그러나 성감대들에게 이양되는 역할은 명백하다. 이 말은 뭐냐면은 성감대의 역할은 명백하다, 분명하다. 즉 전희에 있어서 성감대가 흥분을 일으켜야 사정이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What applies to one applies to all. 한 성감대, one은 one erogenous zone. 앞에 나온 말을 대신하겠죠. 대명사입니다. 한 가지 성감대 적용되는 것은 모든 성감대에 다 그대로 적용이 된다. They are all utilized to furnish a certain amount of pleasure through their own proper excitation, which increases the tension and which is in turn destined to produce the necessary motor energy in order to bring to a conclusion the sexual act. Bring 목적어 to a conclusion이죠. 근데 이제 목적어를 뒤로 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정치시키면은 to bring the sexual act to a conclusion. 원래 목적어가 길 때는 뒤에 넣을 수 있잖아요. 이거 뭐 그렇게 긴 것도 아닌데 뭐 어느 쪽도 관계없습니다. 성행위를 끝장내다 이런 뜻이 되겠죠. In order to는 so as to 와갖고 뭐 하기 위해서. 자, 처음부터 들어가서 이 문장 처음부터 돌아가서 they are all utilized. They는 성감대들입니다. 앞에 나온 문장의 표현이죠. 이 성감대들은 모두 일정량의 쾌락을 제공하는 데 이용됩니다. 무엇을 통하여? 자기 자신의 고유한 흥분을 통하여 일정량의 쾌락을 제공하는 데 모두 이용되며 이 자기 자신의 흥분을 선행사라는 which 관계대명사 which increases the tension, 이 흥분은 긴장을 증가시키고 또 하나 더 있네요. which is in turn. in turn은 이제 차례대로 하는 말인데 여기서 뭐냐면은 이제 긴장이 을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가서 필요한 동적 에너지를 생산하는 운명에 놓이게 되는 이 흥분이라 이 말이죠. 이 흥분은 그런 운명에 놓이게 되는데 그 목적은 아까 했듯이 성행위를 끝장내기 위해서 필요한 동적 에너지를 생산하는 운명에 놓인 이 자신의 고유한 흥분을 통해서 일정량의 쾌락을 제공하는데 이용된다. 이제 이런 다소 긴 문장은 항시 차례대로 해석해야 됩니다. 차례대로 끊어서 해석하면은 이 성감대들은 모두 일정량의 쾌락을 제공하는데 이용되는데 어떤 쾌락이냐면은 자기 자신의 고유한 흥분을 통한 쾌락인데 이 흥분은 긴장을 고조시키고 또 그 다음에는 필요한 동적 에너지가 있어야 사정이 되겠죠. 동적 에너지를 생산할 운명에 처하게 되는데 그 목적은 이제 성행위를 끝장내게 하기 위해서, 즉 사정을 하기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하기 위해서이다 이 말이죠. 그 다음 The last part but one of this act is again a suitable excitation of an erogenous zone, i.e. the genital zone proper of the glans penis is excited by the object most fit for it, the mucous membrane of the vagina, and through the pleasure furnished by this excitation, it now produces reflexly the motor energy which conveys to the surface the sexual substance. 아주 긴 문장인데 자, 차례대로 좀 끊어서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The last part but one of this act. This act는 그 성행위죠. 섹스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 성행위의 한 가지를 제외하고 마지막 것. 이때 but는 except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행위의 끝에서 두 번째 단계.
는 다시금 적절한 성감대의 흥분인데 i.e.는 for example이죠. 다시 말하면 귀두의 성기, 귀두의 적절한 성기 부분이 그 성기 부분에 가장 적합한 대상, 다시 말하면 그 대상이 뭐냐면은 여자 질의 점막이라 했죠. The mucous membrane of the vagina. 이 점막에 의해서 이 귀두 부분의 이 성감대가 생식기 부분이, 귀두의 생식기 부분이 흥분이 되고 and through the pleasure furnished by this excitation, 이 흥분을 의해 제공되는 쾌락을 통해서 it는 그 성기 귀두 부분이죠. 이것은 이제 반사적으로 동력 에너지를 낳으며 그래서 이 동력 에너지가 표면으로 즉 외부로 성물질 즉 정액을 이렇게 내놓는다. conveys to는 이렇게 전달한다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this last pleasure is highest in its intensity. 이 마지막 쾌락이 즉 최종 사정에 이르는 쾌락을 말합니다. 사정을 통한 쾌락. 이것이 강도가 가장 높으며 and differs from the earliest ones in its mechanism. 그 쾌락의 메커니즘에 있어서 초기 쾌락들과는 다르다. Earliest ones, 전이의 쾌락들과는 다르다 이것이죠. 그래서 남자들은 꼭 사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최고의 긴장, 최고의 쾌락을 가져오니까요. It is altogether produced through discharge. 그 마지막 쾌락, 최종 쾌락은 전적으로 방출, 즉 사정을 통해서만 나오며 it is altogether gratification pleasure. 그 마지막 쾌락은 전적으로 만족 쾌락이다. 이 만족 쾌락이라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최종 쾌락, the end pleasure를 뜻합니다. 아주 full satisfaction을 말하죠. 그리고 리비도의 긴장은 and the tension of the libido temporarily dies away with it. It는 그 만족 쾌락, 최종 쾌락, 그 최종 쾌락과 함께 리비도의 긴장이 일시적으로는 사라진다. 리비도는 성적 욕동이 막 솟다가 흥분하다 이제 이게 사정이 되면은 깔아앉아 버린다, 죽어버린다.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 It does not seem to me unjustified to fix by name the distinction in the name of these pleasures, the one through the excitation of the erogenous zones and the other through the discharge of the sexual substance. It는 가주어고 이러한 쾌락들의 성격에 있어서의 구별, 쾌락의 성격은 자, the one through the excitation of the erogenous zones, 성감대의 흥분을 통한 쾌락, 전희 쾌락을 말하죠. 처음. 그 다음에 and the other, 두 번째는 through the discharge of the sexual substance, 성물질의 방출을 통한 쾌락, 즉 사정을 통한 쾌락, 이런 최종 쾌락이죠. 이러한 두 가지 쾌락의 성격의 구별을 이름으로 고정시키는 것이 정당화되지 않지는 않다 하나만 이건 정당화된다고 나는 그렇게 본다 하는 것을 부드럽게 우회적으로 표현했습니다. In contradiction to the end pleasure or pleasure of gratification of sexual activity, we can properly designate the first as fore pleasure. 최종 쾌락, 즉 사정을 통한 쾌락에 반하여, 즉 사정 쾌락을 or는 즉 다시 말하면은 pleasure of gratification of sexual activity, 성행위의 만족에 이르는 최종 만족의 쾌락 이렇게 말했죠. 이것과는 또 반하게 우리는 적절히 첫 번째 쾌락을 fore pleasure, 전희라고 칭할 수 있다. 이게 전희 쾌락과 사정 쾌락 이렇게 나눌 수 있다 이 말이죠. The fore pleasure is then the same as that furnished by the infantile sexual impulse, though on a reduced scale, while the end pleasure is new and is probably connected with the determinations which first appear at puberty. 그래서 전희는 어린 시절의 성충동에 의해 제공되는 것과 유사하다. The same as는 뭐뭐과 유사한겠죠. The same that과 뭐뭐 똑같은 이고 여기서 뒤에 that는 쾌락을 말합니다. 그저 지시대명사고 the same as는 뭐뭐와 유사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희란 것은 어린 시절의 충동에 의해서 막 이 자지를 만진다든지 남자 아이들 뭐 이런 아이들도 자기 성기를 만족하잖아요. 이런 그걸 말합니다. 그것에 의해서 제공되는 것과 비슷하다. 이 전희가 하기야 reduced scale, 좀 규모가 좀 줄기는 하지만은 이 남자들의 이 성행위 할 때에 어른들의 사춘기 이상 성인이 돼 가지고 전희할 때 있는 짜릿한 그런 강도만큼은 아니지만 이런 뜻이죠.
While 반면에 the end pleasure, 최종 쾌락, 사정을 통한 쾌락은 is new, 새로운 것으로서 이제 is probably connected with the determinations. Determinations가 원서에는 Bedingungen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조건들로 돼 있죠. 이 determinations, Bedingungen. 전번에도 한번 이 표현 determinations 조건들 원서에서 Bedingungen으로 나왔는데 which first appear at puberty, 사춘기 때 처음 나타나는 이러한 조건들과 아마도 관련이 된다, 연결이 된다 이 말이죠. 사춘기 때 이제 사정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지금 말합니다. The formula for the new function of the erogenous zones reads as follows. 새로운 이러한 성감대들의 기능에 대한 공식은 다음과 같이 읽힌다. They are utilized for the purpose of making possible the production of the greater pleasure of gratification by means of the forepleasure which is gained from them as in infantile life. They는 그 성감대지요. 성감대들은 목적어가 길기 때문에 뒤에 왔고 possible 목적보를 앞으로 당겨놨지요. 보다 큰 만족 쾌락의 생산을 가능하게 할 목적으로 성감대들은 이용되는데 뭘 수단으로 하여? by means of 수단으로 하여죠. 전희를 수단으로 하여. 어떤 전희냐면은 어린애들의 이 삶에서 성적 충동의 삶에서 처럼 그 전희 쾌락의 수단에서 얻어지는 그 만족, which의 선행사는 pleasure입니다. Pleasure of gratification입니다. 그리고 뒤에 gained from them, them은 means를 말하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성감대들은 보다 큰 만족 쾌락의 생산을 가능케 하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이용되는데 이게 수단이 뭐냐면 by means of the forepleasure, 전희를 수단으로 했었는데 그런데 이 pleasure가 which의 선행사가 좀 멀리 떨어져 있죠. 독일어가 되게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그 수단들에서 얻어지는 이러한 쾌락인 쾌락의 생산을 가능하게 할 목적으로 저 성감대가 이용된다. 이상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